안녕하세요. 우리 수익책 풀어보겠습니다. 수익책 60쪽과 61쪽입니다. 평면 도형을 뒤집어 볼까요? 도형을 위쪽이나 아래쪽으로 뒤집으면 모양은 변하지 않지만요. 도형의 방향은 위쪽과 아래쪽이 서로 바뀌었다는 거 확인했고요. 역시 도형을 오른쪽이나 왼쪽으로 뒤집으면 모양은 변하지 않지만 도형의 방향은 오른쪽과 왼쪽이 서로 바뀌었었습니다. 요거 가지고 문제 풀면 돼요. 모양 조각을 오른쪽으로 뒤집었습니다. 알맞은 것을 찾아서 동그라미 표시 한번 해볼게요. 오른쪽으로 뒤집으면 오른쪽과 왼쪽의 방향이 서로 반대가 되는 거예요. 오른쪽에 있는 녹색 삼각형이 왼쪽으로 가야 되겠죠. 자, 왼쪽으로 가 있는 곳은 요게 됩니다. 그래서 요게 바로 동그라미 표시하면 되겠습니다. 도형을 주어진 방향으로 뒤집었을 때의 도형을 각각 그려보세요. 자, 이 도형을 왼쪽으로 뒤집어 볼 거고요. 오른쪽으로 뒤집어 보겠습니다. 근데 중요한 게 뭐냐면 왼쪽으로 뒤집으나 오른쪽으로 뒤집으나 변한 것은 똑같거든요. 그래서 왼쪽으로 그린 것을 그대로 그려주면 오른쪽으로 뒤집은 게 됩니다. 한번 뒤집어 볼게요. 자, 오른쪽에 있는 요 변이 왼쪽으로 가야 되겠죠. 왼쪽으로 이렇게 가야 될 거예요. 그리고 왼쪽에 있는 요게 바로 오른쪽으로 가야 되니까 이렇게 되겠죠. 자, 그런 다음에 연결해주면 이렇게 되겠습니다. 역시 오른쪽으로 뒤집는 것도 변한 게 똑같으니까 똑같은 모습으로 그려주면 되겠습니다. 도형을 위쪽과 오른쪽으로 뒤집었을 때의 도형을 각각 그려보세요. 자, 위쪽으로 뒤집으면 아래쪽에 있는 이 변이 위쪽으로 가겠죠. 위쪽으로 이렇게 갈 거예요. 그리고 위에 있는 이 변이 아래쪽으로 갈 겁니다. 자, 그런 다음에 이렇게 연결해주면 되겠죠. 자, 오른쪽으로 뒤집으면 어떻게 되나요? 오른쪽으로 뒤집으면 왼쪽과 오른쪽이 완전히 방향이 반대가 돼야 되니까 이렇게 될 겁니다. 도형을 아래쪽으로 뒤집었을 때 처음 도형과 방향이 같은 것을 모두 찾아가지고 한번 동그라미 표시 한번 해볼게요. 이 전체를 한번 뒤집어 보겠습니다. 아래쪽으로 뒤집어 볼게요. 이렇게 뒤집어집니다. 자, 그러면 요게 처음 도형이잖아요. 처음 도형. 처음 도형과 방향이 같은 것은 몇 개가 있을까요? 자, 이거는 아니에요. 방향이 바뀌었죠. 자, 디귿, 미음이 방향이 똑같습니다. 수카드 151을 움직여가지고 이렇게 되게 하려면 521이 되게 하려면 어떻게 움직여야 하는지 한번 써볼게요. 자, 여기에 어떻게 뒤집혔나요?
그렇죠. 제일 왼쪽에 있는 1이 오른쪽으로 갔죠. 제일 오른쪽에 있는 요것도 왼쪽으로 이동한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151을 어느 방향으로 뒤집었다? 맞습니다. 바로 왼쪽 또는 오른쪽으로 뒤집으면 바로 이런 결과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우리 수익책 모두 풀어봤습니다. 혹시 설명 듣다가 아니면 문제 풀다가 헷갈리는 내용 있으면 언제든지 댓글 남겨주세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우리 다음 시간에도 건강한 모습으로 봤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다음 시간에 만나겠습니다.